라이징스타 체리예요. 어서와. 체리의 마이룸. 체리는 실시간 검색 일 위. 대본 체크하고 주리룸에 놀러가볼까? 어서와. 주리의 뷰티룸. 주리의 데일리 룩을 고르고 드라이로 세팅 완성. 내 맘대로 방 꾸미기. 체리의 마이룸, 주리의 뷰티룸. 원앤원. 체리의 블링 블링 메이크업 꿀팁. 마스크팩으로 피부톤을 밝게, 섀도우는 우아하게, 심쿵한 컬러렌즈와 속눈썹. 아이돌 체리 큐티 스타일. 촬영 후엔 센스 만점. 체리의 패션 스타일링. 여행 가서도 멋진 패션걸 체리. 또 만나요. 체리 원앤원. 만능 아이돌 체리예요. 베프 주리와 함께 공부도 열심히. 발레리나로 변신해 멋진 공연까지. 촬영 전에 헤어스타일링은 필수. 블링 블링한 체리. 핑크캣 주리도 한컷. 쉬는 날엔 여유롭게 쇼핑하기. 다음에 또 만나요. 체리 원앤원.